원수사의 수수료 원장은 보험 대리점마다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원장이 보험 대리점마다 차이가 발생하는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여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는데요. 손해보험을 기준으로 대표적인 5가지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손해보험 계약에 대해 원수사가 보험 대리점 본사로 지급하는 계약 수수료의 지급 유형은 수수료 지급 기간이나 지급하는 방식 등에 따라 매우 다양합니다. 대체로 원수사가 보험 대리점에 지급하기로 약정한 원장의 수수료 지급 기간이 길면 길수록 지급되는 수당의 총량도 늘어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한편 원수사가 익월 선지급하는 수수료의 비율에 따라 보험 대리점의 수수료 총량이 달라지기도 합니다. 수수료 원장 유형에서 익월에 6개월분의 계약 수수료가 선지급되느냐, 1년치 수수료가 선지급되느냐, 아니면 익월 선지급 없이 정기간 분급으로 지급되느냐와 같이 익월에 선지급되는 수수료의 비율에 따라서도 수수료 총량은 달라지며 선지급되는 수수료의 비율이 낮거나 없을수록 수수료 총량은 높아지게 됩니다. 보험 대리점의 매출 규모가 크다면 더 다양하고 더 높은 수수료 원장의 유형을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원수사는 수수료 지급기간이나 지급 방식에 따라 원장 수수료의 유형을 구분하고 있는데, 같은 유형의 원장이라고 해도 보험 대리점의 매출 구간에 따라 지급 수수료의 총량에 차이를 두는 것이 통상적입니다. 다만 예전에 비해 매출에 따른 수수료 총량의 차이가 현격하게 크지 않다는 점, 그리고 대리점이 많이 받았다고 해서 우리에게 많이 준다는 보장이 없다는 점은 꼭 유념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보험 대리점이 어떠한 이유로 특정 원수사를 메인으로 거래하고 있다면 그 원수사는 예외적인 우대 정책을 펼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원수사의 입장에서 보면 수많은 원수사들과 판매 경쟁을 해야 하는 상황에서 우수한 거래처를 확보하고자 하는 마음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분위기에서 우리 원수사와 거래하는 보험 대리점이 우리 회사 상품을 주력으로 판매하고 있고 그 대리점의 전체 판매 비중에서도 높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다면 당연히 원수사는 해당 대리점에 특별한 혜택을 적용하기도 합니다. 보험 대리점에 적용되는 원장의 수수료 유형을 유리한 조건으로 적용한다거나 대리점 본사로 지급하는 시상금 등을 결정할 때 우대하는 것이지요. 보험 대리점이 특정 수수료 지급 유형을 선택하여 회사의 수익을 극대화하는 정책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손해보험의 경우 수수료 지급 유형은 수수료 지급 기간이 길면 길수록 익월 선지급률이 낮으면 낮을수록 보험 대리점이 받게 되는 수수료 총량이 높다는 점을 말씀드렸습니다. 이와 같은 방식을 활용하여 보험 대리점 본사는 원수사로부터 수수료를 분급으로 받고 소속 설계사에게 수당을 지급할 때는 대리점들이 일반적으로 적용하는 선지급 유형으로 지급하게 되면 두 원장 유형의 수수료 총량의 차이만큼 보험 대리점은 수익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경우 보험 대리점은 소속 설계사에게는 수당의 일정 비율을 익월 선지급해야 하기 때문에 자체 자금이 됐든 외부에서 자금을 동원을 하든 적지 않은 자금을 마련해야 하겠지요. 만약 보험 대리점의 자금 동원력이 충분하여 자체 자금으로 충당이 가능하다거나 자금을 조달하는 금융비용에 비해 회사가 얻는 수익이 높다면 충분히 검토해 볼 수 있는 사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원수사에서 매출이 높은 대리점에 추가적인 인센티브를 별도로 제공하겠다고 한다면 이를 마다할 보험 대리점이 있을까요? 원수사 입장에서는 매출이 엄청나게 높은 VIP급의 보험 대리점에게는 더 큰 매출을 달성하기 위해 수수료 또는 수수료 이외의 항목에서 뭐라도 더 지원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만약 보험 대리점이 상식적인 범위 내에서 별도 지원 요청을 하는 것이 있다면 이 또한 원수사에서 무시하는 것도 쉽지 않을 것이라 생각합니다.